안녕하세요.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추를 심은 밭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부추를 제가 한 4번째 수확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, 봄에 심은 정말 얇은 그런 부추를 심어서 제가 그 부추를 초반에 굵게 만드는 방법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어요. 그렇게 꼭 해주시면은 확실히 부추가 금방 굵어집니다. 예. 처음에 이제 부추를 키우실 때 그 얇은 부추를 키워서 어떻게 저 얇은 부추를 키워서 언제 먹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잖아요. 그 걱정할 것 없이 처음에 한 10cm 정도 그 부추 모종을 심고 그 모종을 이제 심고 나서 보면은 이제 부추가 자라게 됩니다. 그 부추를 한 차례 잘라주시면은 똑같이 부추 베는 것 같이 잘라주시면은 부추가 금방 자랍니다. 이제 금방 자라면서 이제 부추가 그것보다 처음에 있던 것보다 한 1.5배에서 2배 정도 커지게 됩니다. 그러면서 되게 뭐랄까 좀 생기 있게 좀 굵고 그리고 튼튼하게 자라게 됩니다. 그리고 뭐 좀 기회가 있으시면은 한 차례 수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웃거름을 복합비료 같은 것을 이제 뿌려주시면은 이 부추 키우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계속 그 자리에서 자라는 것이기 때문에 밑거름을 따로 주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런 고랑 사이에다가 퇴비를 뿌려주던가, 아니면은 이런 데다 퇴비를 뿌려주던가, 아니면은 이제 속효성 복합비료를 이제 수확을 하고 나서 요 위에다가 살살 요 새순에, 자른 새순에 닿지 않게 살살 뿌려주시면은 이게 녹아서 일로 들어가서 얘네들이 다시 그 복합비료를 먹고 그리고 왕성하게 커가게 됩니다. 부추는 뭐 몇 년 동안 키워 먹을 수 있는, 정말 한 5년 정도는 거뜬히 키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작물입니다. 즉 풀만 잘 잡아주시면은 정말 오랫동안 키워서 드실 수 있는 게 부추예요. 정말 무한리필입니다. 뭐 5년이라고 해서 제가 5년 동안 키울 수 있는 게 아니고 5년, 4, 5년 정도 되면은 이제 부추 밑에 있는 뿌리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게 부추도 마찬가지로 계속 늘어납니다. 쪽파도 마찬가지로 이제 분얼이 됩니다. 분얼이 된다는 것은 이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이렇습니다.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양분이 충분하고 그러면은 뭐 처음에 몇 개 심었다고 보면은 얘도 지금 좀 늘어났습니다. 예, 많이 없었는데 처음보다 좀 늘어났어요. 한 20~30% 정도 늘어난 것 같은데, 예, 이게 보면은 제가 부추를 하나 뽑았는데 부추가 이게 여기 보시면은 요게 하나짜리가 이렇게 두 개로 갈라졌습니다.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고 얘도 원래 하나인데 얘도 두 개로 이렇게 갈라졌습니다. 즉 얘네들은 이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이렇게 해서 계속 분얼을 합니다. 분얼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은 최소 1년이나 2년 정도 되면은 얘네들이 수세가 갑자기 떨어집니다. 수세가 갑자기 떨어지고 예전과 같지 않게 굉장히 자라는 게 좀 늦고 이파리도 얇아지고, 예, 그게 왜일까요? 바로 이 작물이 자랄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좁기 때문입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양파 비닐에 이렇게 심었습니다. 양파 비닐에 이렇게 심는 이유가 바로 풀 관리입니다.
풀 관리고 그리고 수분 관리입니다. 특히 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 아내가 여기를 다 벗기고 이것을 이 비닐을 다 벗기고 하자고 하는데 저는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예, 여기 있는 풀조차도 이렇게 잘 못 뽑고 있는데 여기 있는 것을 제가 풀을 잠깐 며칠만 뽑지 않아도 풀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제가 꾸준히 잡아주고 있는데 그래서 제 생각은 뭐 많이 하시는 분 아니면은 제초제를 잘 쓰시는 분 아니면은 예, 이렇게 비닐에다가 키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것도 제가 2년 동안 지금 키우는 것입니다. 이것도 이제 제가 이 뿌리를 뽑아서 여기다가 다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뽑아서 다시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만들려고 합니다. 이것은 작년에 심은 건데 확실히 뿌리들이 많이 늘어났어요. 많이 늘어나서 조금 수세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 다 뽑아서 이렇게 좀 절반 정도씩 이렇게 나눠서 이것을 한쪽에 다시 심어줄 예정입니다. 이것은 이제 뿌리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부추는 뿌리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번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뭐 보통은 종묘상에 보면은 그 씨앗을 발아시켜서 예, 그것으로 이게 아주 얇게 팔잖아요. 그리고 얘네들은 이 종근, 요 뿌리, 제가 방금 보여드린 요 뿌리를 뽑아서 이것을 가지고 예, 이동을, 그러니까 다른 데로 또 옮겨줘서 예, 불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하나의 밭에 있는 요 부추를 다 수확하시고 그리고 요것을 반이나 3분의 1로 나눠서 엄청나게 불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추밭이 적다고 좀 고민이 되시는 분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옮겨주시면은 확실히 얘가 좁은 공간에서 살았기 때문에 좀 공간을 넓혀 주시면은 얘가 더 튼튼하게 자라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보다 더 굵게 자라게 됩니다. 제가 어떻게 뽑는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
우선은 이 모종삽을
가지고 이렇게 얘도 봄에 심어준 건데 꽤 늘어났습니다. 늘어나서 얘를 절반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종삽으로 반을 딱 갈라요. 예, 갈른 다음에 쭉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고 뽑아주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. 아이고, 너무 많이 뽑혔다. 예, 너무 많이 뽑혔는데 괜찮습니다. 이렇게. 생각보다 좀 많이 뽑혔는데 우선은 이게 지금 쭉 부추를 보면은 부추가 처음에 제가 이것을 심었을 때 굉장히 얇은, 여기보다 한 3분의 1 정도 얇은 부추를 심었는데 이 부추가 벌써 뿌리를 여기를 가득 채웠습니다. 예, 가득 채워서 얘가 지금 왠지 수세가 좀 떨어지는 것 같다. 그리고 부추 굵기도 점점 가늘어지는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, 이제 뭐 1년도 안 됐지만 얘네들이 지금 많이 가족수를 늘렸구나. 그래서 얘네를 좀 잘라서 옮겨주든지 아니면 뽑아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뽑아 보았습니다. 요것은 절반을 뽑았습니다. 제가 옆에 있는 것도 한번 다시 뽑아 볼게요. 이렇게 잘 뽑아야 됩니다. 너무 많이 갈라버리게 되면은 다 뽑히더라고요, 이게.
반을 이렇게 딱 쪼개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부추 뿌리를 뽑았는데요. 부추 뿌리가 많이 번졌습니다. 봄에 별로 심지도 않았는데 그 모종 크기가 별로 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. 이런 것은 한 뿌리가 이렇게 많이 지금 갈라지고 있잖아요. 예, 이런 게 갈라져서 지금 번진 겁니다. 이것을 잘 쪼개서 뿌리를 잘 쪼개서 구근을 뭐 이렇게 심으시던가 아니면 요 정도 심으시던가 한 요 정도 뭐 요거 두 개를 합해서 이렇게 심어 주셔도 됩니다. 워낙 지금 뿌리가 많이 구근이 번식했기 때문에 얘네가 너무 작아서, 그러니까 공간이 너무 좁아서 얘네가 이제 커갈 그런 공간이 없어서 이 이파리가 얇아지고 크는 게 더디게 됩니다. 그래서 부추가 왠지 자라는 게 너무 더디고 그리고 이파리도 가늘고 튼튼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되실 때는 이 부추의 뿌리를 가감하게 절반 정도 잘라서 뽑아주시고, 뭐 요 사이가 너무 좁다 생각되시면은 여기서 요 정도 요거 하나를 뽑으셔서 이렇게 공간을 확보를 해주시면은 얘네가 자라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구멍이 너무 작다 생각되시면 여기도 좀 넓혀주시고 이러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부추는 이렇게 구근을 씨앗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구근을 나눠서 또 이렇게 밭을 넓히시면은 공짜로 이것을 정말 넓은 공간을 또 2배, 3배 정도의 그런 공간으로 넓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구근으로 심는 게 아무래도 이 부추 크는 속도가 빠르겠죠. 이렇게 공간이 있으시면은 이 부추 종근 뿌리 뽑은 것을 이렇게 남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적당히 적당히 나누셔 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이것을 심어 주시면은 아주 잘 자랍니다. 이것도 너무 많으니까 요 정도로 쪼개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. 예. 얘네도 금방 이게 퍼져요. 금방 퍼져서 또 2배, 3배 엄청나게 늘어날 것입니다. 이렇게. 예, 여기도 지금 이 정도 남았는데 아까우니까 한쪽 끝에 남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종근을 뿌리를 뽑아 놓은 것을 흙만 살짝 덮어주시고 하면은 얘도 금방 이제 뿌리를 받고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더 활용하셔서 부추를 더 이렇게 크게 넓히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부추는 양분과 물만 잘 주면은 이렇게 엊그제 제가 수확한 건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자라기 때문에 얘네들한테는 이제 웃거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웃거름은 한 두세 번 정도 수확하실 때마다 이렇게 작물에 완전 닿지 않게 이렇게 닿으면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비료를 뿌리실 때는 이렇게 비료 사이사이사이에 이렇게 닿지 않게 뿌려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.
특히 비가 오고 나서 뿌려주시면은 금방 녹기 때문에 작물에 큰 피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쭉 비료를 뿌려주시면은 웃거름도 이렇게 줘서 양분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부추는 양분을 꾸준하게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복합비료는 두세 번 수확하실 때마다 주는 게 좋다. 저는 지금 두세 번 수확할 때마다 계속 복합비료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부추밭에서 이제 부추가 이제 생육이 좀 떨어지고, 그리고 왠지 부추 굵기도 얇아지고 이게 굉장히 잘 자라는 것 같은데 뭔가 수세가 떨어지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부추 이제 구근을 뿌리를 좀 이렇게 뽑아서 아니면 쪼개서 잘라서 옮기는 이유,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봤습니다. 부추는 이제 두 가지로 심을 수 있거든요. 씨앗으로도 심을 수도 있고, 구근을 뽑아다가 심을 수도 있습니다. 즉 여기서 공간이 너무 좁잖아요. 여기서 중간중간에 한 줄을 뽑던가 이렇게 가로 세로로 이렇게 해서 뽑아주시게 되면은 얘네들이 아무래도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더 크는 게 더 이렇게 굵어지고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게 됩니다. 어떤 식물이든지 너무 좁게 되면은 문제가 많습니다. 병도 많이 생기고 작물 생육도 떨어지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부추를 더 굵게 그리고 더 쌩쌩하게 어떻게 더 키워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, 그렇다고 5년에 한 번씩, 4년에 5년에 한 번씩 이것을 뽑아서 옮기라는 법은 없습니다. 내 밭의 상황을 보시고 부추가 너무 많이 번졌다, 너무 많이 늘어났다 생각되시면 그때 한 3분의 1이나 절반 정도 상황 보시고 뽑아서 옮겨서 부추밭을 더 옮겨보세요. 부추밭을 더 크게 만들어 보세요. 굉장히 재밌습니다. 오늘은 부추 옮기는 방법과 부추의 수세, 즉 부추를 더 굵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고, 웃거름도 한번 주었습니다. 오늘 영상 감사드립니다.